오빠, 일로 와. 얼른.
어?
이리 와.
배가 나가지고. 근데 되니 그래 잘 맞네, 맞지?
내가 오빠 선물 하나 줄게.
응.
일로 와.
니 내가 사줄게.
그래, 줘봐. 옷 좀.
오빠, 내가 선물이야.
야, 니는 한 벌짜리 10만 형 안 사줘?
응.
어제, 아이고.
응. 내가, 나도, 아유, 나도 진짜 우리 동생들.
그래, 2, 3만 원짜리도 나는 형 안에 야 안에 기모만 겨울에 기모만 들어갔는데. <laughs> 오늘 종명 내가 야 이 종명이 사줘 니 야 오늘 니 인기다 인기야.
나도 샤넬.
이 옷이 인기야. 어.
오, 잘 어울린다.
그래 그래.
아, 나는 가슴이 너무 커가지고 단축한 채 배도 많이 나고 가슴도 크고 이래서 단축한.
네. 아니, 근데
야, 오빠 금장식 지금 뭐야? 10돈 박은 거야? 금으로?
니
나도 우리 고향의 동생들이
우리 좀 추운 거 그러나.
어,
샤넬하고 이런 거 샀다 그래가지고 나도 이번에 하나
어.
아니 근데
사입었다고.
오,
어울리네요.
바로 사입었어.
진짜 어울리네.
신세계 백화점에서
평소보다 더 잘 어울리는데.
신세계 백화점에서 나도
왜 저럴까?
하나 사입었어.
어.
귀엽잖아요?
오빠,
요거 저거잖아.
샤넬?
아니,
아니, 단품.
아니야, 아니야, 디올이야, 디올.
아, 디올 아니에요, 디올? 아니.
요번에
저기,
하나 사입었어. 한정, 아, 그래, 한정판.
한정 판매. 한정 판매.
괜찮나? 잘 어울리나?
잘 어울려.
근데, 딱이네.
500만 주 샀어, 나도. 괜찮대.
오빠, 500이 뭐야, 500이야. 1000단위가 넘는데, 뭔 소리야.
아니, 세일했어. 세일, 나는 이제 VIP니까 세일 좀 받아.
아이, 그래도. 오빠, 근데,
한정판은,
한정판.
단축 안 했다. 100인데, 나 100 있는데.
한정판은 진짜, 와.